오늘 우리가 이야기해볼 기업, 바로 제이오입니다. 이 회사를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먼저 탄소 나노튜브라는 어쩌면 좀 생소할 수도 있는 신소재부터 알아봐야 합니다. 2차 전지를 넘어서 반도체까지 미래 산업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열쇠거든요. 이 기술 하나로 세계 시장을 노리는 제이오의 가치를 한번 깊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런 순서로 한번 파헤쳐 볼 겁니다. 먼저 이 CNT라는 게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중요하다고 하는지, 그리고 제이오가 이 분야에서 어떻게 독보적인 위치에 올랐는지, 작년 실적은 어땠고 앞으로는 뭘로 먹고 살 건지 그 큰 그림까지 한번 쭉 훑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모든 것의 시작, 바로 탄소 나노튜브, 줄여서 CNT입니다. CNT, 즉 탄소 나노튜브, 이게 뭐냐면요. 전기차 배터리에 들어가는 아주 중요한 첨가물, 도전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배터리 안에서 전기가 잘 통하게 길을 쫙 닦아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 이게 들어가면 충전은 더 빨라지고 배터리 용량은 더 커지는 말 그대로 게임 체인저 같은 소재인 거죠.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확 와닿으실 텐데요. 핵심은 딱 하나, 효율입니다. 기존에 쓰던 카본 블랙보다 무려 5분의 1만 넣어도 똑같은 성능을 낸다는 거예요. 이게 왜 대단하냐면 도전재를 조금만 넣어도 되니까 그 남는 공간에다가 에너지 밀도를 높이는 활물질을 더 꽉꽉 채워 넣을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한마디로 더 작고 가벼우면서도 더 오래가는 배터리를 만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좋아요. 그럼 CNT가 이렇게 대단한 소재라는 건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제이오랑 무슨 상관이냐? 바로 이 지점에서 제이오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대부분의 경쟁사들은요, 이 배치 공정이라는 방식을 써요. 뭐냐면 그냥 큰 솥에다가 재료를 한꺼번에 다 들이붓고 끓이는 거랑 비슷해요. 당연히 솥 가장자리랑 중간이랑 온도가 다르겠죠? 그러니까 품질이 들쑥날쑥하고 불순물도 많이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제이오는 이걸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풀었습니다. 세계 최초로 연속 공정이라는 걸 만들어냈는데요. 이건 마치 파이프라인 같아요. 원료가 쭉 지나가면서 아주 균일하게 열을 받으니까 불량도 거의 없고 에너지도 훨씬 덜 쓰면서 아주 순도 높은 CNT를 계속해서 뽑아낼 수 있는 거죠. 이게 바로 23년 동안 이 한 분야만 판 제이오의 아무도 못 따라오는 기술력, 일종의 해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 차이가 어떤 결과로 나타나는지 이 그래프가 딱 보여주네요. 보세요. 똑같은 성능을 내려고 할 때 경쟁사 제품은 0.6%나 필요한데 제이오 제품은 그 절반인 0.3%면 충분하다는 겁니다. 배터리 만드는 회사 입장에서는 원가를 확 줄일 수 있으니까 당연히 제이오 제품을 찾게 되겠죠.
이런 압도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시장을 거의 장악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전 세계 주요 배터리 회사나 자동차 회사들이 가장 먼저 찾는 파트너가 바로 제이오알비가 된 거죠.
자, 그럼 이렇게 좋은 기술이 정말 돈이 되는지 실적을 한번 들여다봐야겠죠. 작년, 그러니까 2024년이 전기차 시장이 좀 주춤하면서 배터리 업계 전체가 다 힘들었잖아요. 근데 제이오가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고 있는지를 보면 우리가 주목해야 할 투자 포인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시장이 좋았을 때, 그러니까 2023년 실적을 한번 보세요. 배터리 소재 사업부 영업이익률이 무려 36%입니다. 이건 뭐 제조업에서는 정말 보기 드문 숫자죠. 그만큼 이 기술의 부가가치가 엄청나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물론 좋은 얘기만 할 수는 없죠. 작년 2024년에는 시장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공장 가동률이 툭 떨어지면서 일시적으로 영업 손실을 보기도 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고정비 부담이 큰 사업 구조의 한계가 드러난 거죠.
하지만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회복 속도를 보세요. 작년 1분기에 15%까지 떨어졌던 공장 가동률이 2분기에는 27%로 거의 2배가 됐습니다. 바닥을 찍고 확실하게 turnaround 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 가동률 회복이 바로 매출로 이어졌습니다. 작년 2분기 매출이 그 전년도 같은 기간보다 무려 92%나 늘었어요. 이건 시장 수요가 정말 강하게 돌아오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는 현재와 과거 이야기였고요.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제이오의 가치를 지금보다 훨씬 더 크게 만들어줄 미래 성장 동력은 과연 뭘까요? 여기서부터는 배터리 이야기를 넘어서 반도체라는 더 큰 시장을 보셔야 합니다.
로드맵이 아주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2027년을 기점으로 두 개의 아주 큰 신사업이 시작되는데요. 하나는 배터리 제조 방식을 확 바꿀 건식전극 공정 장비 사업이고요. 다른 하나는 최첨단 반도체에 꼭 필요한 EUV pellicle입니다.
먼저 건식 전극 공정은요, 배터리 만들 때 비용을 엄청나게 줄일 수 있는 차세대 기술인데 제이오는 이 공정에 들어가는 핵심 장비를 만들어서 시장을 선점하겠다는 거고요. EUV pellicle은 이게 진짜 대박일 수 있는데 아주 미세한 반도체 회로를 그릴 때 쓰는 비싼 보호 필름이거든요. 이걸 CNT 기술로 만들어서 반도체 시장이라는 새로운 고부가가치 영역에 진출하겠다는 겁니다.
이런 계획들이 모여서 제이오가 그리는 아주 큰 그림, 장기 비전이 완성됩니다.
단순히 소재 회사가 아니라 글로벌 1등 나노 소재 기업이 돼서 CNT 월드를 만들겠다. 정말 대단한 포부죠.
이 그림을 보시면 그 CNT 월드가 뭔지 감이 오실 겁니다. 지금은 배터리가 중심이지만 앞으로는 반도체, 항공우주, 로봇, 심지어 건축 자재까지 CNT가 쓰이지 않는 곳이 없는 세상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과거에 플라스틱이 그랬고 실리콘이 그랬던 것처럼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핵심 소재가 되겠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던져야 할 마지막 질문은 이겁니다. 과연 이 탄소 나노튜브 CNT라는 소재가 반도체와 플라스틱의 뒤를 이어서 다음 시대를 대표하는 산업의 쌀이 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중심에 제이오가 서게 될까요?
오늘 내용은 특정 종목을 추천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 나온 정보가 여러분의 투자 판단을 위한 근거가 되기에는 부족할 수 있고요. 모든 투자의 최종적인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